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삼십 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육십 고르요 살찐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 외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솔로몬 시대에 누렸던 부귀영화와 평안했던 삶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축복이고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축복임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게 된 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천년이라는 시간의 간극이 있었지만 이루어짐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나의 때를 중심으로 생각하며 그 시간에 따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내 시간에 맞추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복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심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들 이삭만 보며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천년의 시간이 흘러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말씀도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답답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은혜와 인도하심을 구했지만 허공에 구하는 것 같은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더딘 기도의 응답은 영원과 같이 긴 시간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우리가 드린 기도가 내 때에 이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없는 그때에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선교사님들의 눈물과 기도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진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열매 맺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만 번성한 것이 아니라 땅의 소유와 번성의 약속도 함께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도 보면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사람이 많아지고 땅도 축복을 받았지만 무엇보다 그곳에 사는 많은 사람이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지혜롭게 나라를 잘 세우고 다스렸기 때문에 주어진 결과는 아닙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왕국과 제국의 안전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다윗의 삶을 통해 성취하게 하셨고 솔로몬의 삶을 통해 번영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의 선함이 세우신 종들을 통해 이루어진 것뿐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가정마다 하나님의 열매가 있었고 평안함 가운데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증거와 확신이 각 가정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그들의 삶에 평안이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보면 솔로몬 시대에 누렸던 번영과 축복을 이야기하며 성경 저자가 복선을 깔아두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솔로몬 시대에 누렸던 엄청난 번영과 축복 속에 그가 많은 말과 전차를 소유하고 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부와 명예와 군사력까지 갖추었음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자신의 힘을 축적하고 자신의 것을 세워가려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명기 말씀을 통해 주셨던 왕은 병거를 많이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 시대의 대단함을 이야기하며 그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의지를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기쁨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그 축복을 주신 이유와 축복을 주시는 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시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사리를 옳게 분별하는 것이라면 총명은 이해력과 통찰력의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잘 담아낼 수 있는 넓은 마음까지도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지혜를 얻게 된 것이 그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지수표 제안 앞에 솔로몬이 이렇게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이 되어서 자아도취에 빠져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기도에서 성경을 통해 강조되는 것이 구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에 대한 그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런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십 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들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사실 솔로몬의 기도의 응답은 다윗의 기도 응답이기도 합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들을 향한 다윗의 기도 응답이 솔로몬의 때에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 이후의 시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성경의 왕들을 평가하는 기준은 다윗의 길을 걸었는가 그렇지 않은가로 나뉘게 됩니다. 다윗의 길이 무엇인지 시편에 나타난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사랑하는 아들을 향한 다윗의 유언에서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의 마지막 유언이 무엇인가요? 내가 형통한 삶을 살길 원한다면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유언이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말씀과 같지 않나요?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대장부와 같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다른 것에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늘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약속을 이루시고 열매 맺게 하실 것을 믿으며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가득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